저는 1950년대 중반 경상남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제 기억 속에는 언제나 거대한 은행나무가 있었습니다. 여름이면 그 나무 그늘 아래서 숨바꼭질을 하고 친구들과 매미 소리를 들으며 뛰어놀던 장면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마을 어른들은 늘 말씀하셨습니다. 저 나무가 우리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이다. 우리들이 나무에 오르거나 숨바꼭질을 하면 어르신들은 신성을 해친다며 엄하게 꾸짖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나무가 특별했기에 우리는 오히려 더 경외심을 품고 자라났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엔 늘 가난과 배고픔이 따라다녔습니다. 봄이면 보릿고개가 찾아왔지요. 쌀은 다 먹어서 없고 보리는 아직 여물지 않은 시기여서 어머니는 감자를 긁어 쌀에 섞어서 밥을 지으셨습니다. 그 감자밥을 허겁지겁 먹으며 언제쯤 배불리 먹을 수 있을까 늘 생각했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절에도 나무 그늘에 앉으면 왠지 든든했습니다. 마치 은행나무가 우리들을 지켜주는 것 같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제가 시집을 가던 날, 어머니는 은행나무 앞에서 두 손을 모으셨습니다. 이 아이가 가서도 무사히 잘 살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는 지금도 제 귀에 맴돕니다. 살아가는 동안 근심이 생기면 저는 습관처럼 은행나무를 찾았습니다. 가족의 건강, 자식의 대입시험, 경제적인 문제 등등 그 모든 소원을 나무 아래에서 빌었습니다. 힘겨운 날이면 나무 앞에 서서 눈을 감고 근심을 내려놓곤 했습니다. 이 나무엔 오래된 전설이 있습니다. 옛날 마을은 풍수지리상 배 모양을 닮아 있었는데 마을 한가운데 우물을 파면 배가 가라앉는다 하여 금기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은행나무 옆에 우물을 팠다가 송아지가 그만 빠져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우물을 메우고 그 자리에 은행나무를 심었고 사람들은 그 나무를 마을의 돛대라 부르며 신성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이 나무를 배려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 마을에는 상여가 끊이지 않고 흉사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결국 나무 앞에서 제사를 지내고서야 평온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 겪은 기억도 있습니다. 어느 여름 큰 태풍이 몰아쳐 지붕이 날아가고 담장이 무너졌습니다. 아이들은 울고 어른들은 허둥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큰 인재는 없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은행나무는 벼락을 맞으면서도 꿋꿋이 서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 나무가 우리를 지켜주는 게 분명해. 밤에 나무 옆을 지나가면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가 사람 목소리처럼 들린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누가 세상을 떠나면 상여는 은행나무 앞에서 멈추곤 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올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제 기억에는 상여가 나무 앞에 서면 바람이 불며 잎사귀가 우수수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마치 나무가 고인을 배웅하는 듯 보였습니다. 어린 저에겐 그런 일들이 무섭기도 했지만 동시에 신비롭고 든든하기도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70대가 된 저는 대도시의 가족들과 살고 있습니다. 그 긴 세월을 힘들 때마다 나무를 떠올리고 엄마의 품처럼 의지하며 지냈습니다. 명절에 고향을 찾으면 여전히 은행나무는 같은 자리에 서 있습니다. 많은 집들은 허물어지고 길도 달라졌지만 나무만큼은 변하지 않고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은 나라에서 은행나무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습니다. 낙매를 막기 위한 피뢰 설비까지 세워져 1000년 가까운 세월을 버텨온 그 나무가 앞으로도 우리 후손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지켜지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그 나무 아래서 숨바꼭질을 하고 보릿고개에 배고픔을 달래며 울고 웃었습니다. 은행나무의 어머니의 기도를 받으며 자랐고 근심이 있을 때 저도 은행나무의 소원을 빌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많은 집들은 사라지고 사람들도 떠났지만 은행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고 떠나지만 은행나무는 세월을 품고 묵묵히 마을을 지켜왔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행나무 같은 존재가 있으신가요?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존재 말입니다. 소중한 이야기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고 공감하고 싶습니다. 다음 분의 이야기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